오늘 얼굴 마음에 안 들어. 비 올 것 같아.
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여기 물 흐른다. 와. 못 가는데? 너무 쪽팔려.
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.
안 나와 지금. 안 나와. 너 페이스 페인팅 안 받았지? 안 받았어. 와, 어떡해.
안녕, 지원아.
우와. 홍쌤 왜 이렇게 웃기시지?
아, 저 아저씨가 아니라.
해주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뭘 해? 이렇게 큰 거 한 장 있거든?
잘 나왔는데?
종이 이거 한 개에 다 나와.
아, 근데 햇빛 완전 많이 받았다.
햇빛이 너무.
나오실?
오랜만.
그니까.
요?
뭐라고? <laughs> 그니까. 땡겨, 땡겨.
왜 저래 진짜?
너 컴백한 거야?
어, 아니 야 근데 좀 화나는 게 청소는 배를 깐다니까?
왜? 아, 배 까는 거에 지금 화난 거야?
아니 나만 까야 되는데.
어이없어.